안녕하세요. 예. 오늘 진짜 날씨 춥죠? 추위를 뚫고 오느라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또 여기는 선거 때문에 시끄럽네요. 자, 오늘은 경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경매 절차 나머지 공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권리분석 기초 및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절차는 경매라고 하는 것은 민사집행법이라는 법에서 정한 절차에 따라 진행됩니다. 법을 알아야 공격과 수비가 가능해요. 그래서 세세 절차는 모르셔도 됩니다만 꼭 필요한 절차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지난주에 저희가 경매를 간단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오리엔테이션 했죠. 사람 문제 가운데 열의 아홉은 돈 문제라니까요. 돈 문제 해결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경매입니다. 경매에서 돈을 많이 한번 벌어봅시다. 자, 근데 그때 제가 강조한 것 중에 하나가 일단 기초적인 공부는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 공부하시면 안 되고 빨리빨리 공부하시고 대충 하고 빨리 실전에 가셔서 돈 버신 게 필요하다. 실천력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고민만 하지 마시고 아, 이번에는 그냥 본전만 남길 거야, 이렇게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실천하는 게 10년 공부보다 한 번 낙찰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그런 마음가짐 가지시고, 그리고 이거는 항상 긍정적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이걸로 즐기면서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이런 긍정적 마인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난주에 그 용어 몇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거 잠깐만 체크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공부했던 것 중에 이제 구체적으로 강제경매, 임의경매 공부했습니다. 대개 법원 자료에 또 구독션 자료에 보면 강제경매, 임의경매 나옵니다. 개념만 알아놓으시면 되겠다. 자, 임의경매 그러면 항상 뭐가 있다? 담보물권. 그렇죠? 강제경매 그러면 뭐 집행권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두 개를 구별할 실익은 별로 없어요. 다만 유일하게 구별할 실익은 뭐냐? 나중에 경매를 취하시키고 싶을 때 임의경매는 비교적 절차가 간단합니다. 그래서 담보물권을 말소를 시키고 말소된 등기부를 제출하면 간단하게 취하가 됩니다. 그러나 강제경매는 복잡합니다. 상대적으로 복잡하다. 그 차이 정도만 기억하면 되겠다. 두 번째 용어 중에 개별 매각, 즉 분할 매각 공부하셨어요. 그리고 일괄 매각 공부하셨습니다. 기억하실 건 뭐다? 여러 개 부동산이 담보로 제공됐습니다. 돈 못 갚았습니다. 경매로 나갑니다. 개별 매각은 낱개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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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각하는 거고, 일괄 매각은 통으로 매각을 하는 겁니다. 자, 이때 개별 매각에서 주의하실 건 뭐다? 물건이 25개가 나왔다. 37개가 나왔다. 만약에 조건이 비슷하다면 앞에 물건을 골라라. 뒤에 걸 골라라. 뒤에 걸 고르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또 하나 기억하실 게 개별 매각은 어떻게 해요? 배당을 어떻게 해요? 다 팔려야 배당을 해요. 그렇죠? 동시 배당을 합니다. 다 팔려야 돼요. 따라서 다 팔리기 전까지는 배당 날짜가 잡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여유 있게, 자금도 여유 있게, 시간도 여유 있게 접근하셔야 되고, 내가 근데 돈이 좀 여유가 있다 그러시면은 배당 받을 금액을 미리 선지급을 하시고 당신께서 상계해서 받으시면 될 거다. 뭐 그런 것만 주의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새매각 공부했었고 재매각 공부했습니다. 새매각, 재매각 공부했습니다. 새매각이라고도 하고 신경매라고도 하고 신입찰이라고도 했습니다. 매각, 입찰, 경매 다 비슷한 말입니다. 자, 새매각은 말 그대로 매수인을 결정하지 못해서 다시 붙이는 매각, 이게 새매각이에요. 다시 한번요. 개념은 매수인을 결정하지 못해서 다시 붙이는 매각, 이게 새매각입니다. 자, 새매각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찰돼서 다시 붙이는 새매각도 있다. 아무도 최저 매각 가격 이상으로 써는 사람이 없어 유찰됐다. 이때는 감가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서 불허가 결정을 내렸다니까요. 그렇게 해서 다시 붙이는 새매각은 감가하지 않습니다. 또는 폭탄 맞아서 지진 나서 뽀개졌다. 예? 훼손 정도가 심하다. 그래서 취소가 되고 다시 매각을 합니다. 이때는 당연히 감가되겠죠. 감가해서 다시 붙입니다. 재매각은 돈을 못 내서 다시 붙이는 매각, 이게 재매각입니다. 자, 이때 재매각 그러면 주의하실 게 왜 돈을 못 냈을까? 그렇죠? 돈을 못 냈을까? 뭔가 사연이 있을 것이다. 그 사연을 내가 속속들이 알기 전에는 함부로 입찰에 참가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